예, 오늘 해볼 거는요, 마인크래프트 modpack을 해볼 건데, 예, 보시면은 버전이 조금 옛날 버전으로 조금 돌아왔습니다. 1.12.2 버전이고요. Into the Maelstrom이라는 모드입니다. 이 모드는 이 게임을 시작하고 나서 3시간 후에 하늘에서 외계인들이 침공을 해오는 그런 스토리입니다. 제가 여러가지 찾아보다가 재밌어 보여서 한번 다운을 받아왔습니다. 그러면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스타트. 자, 시작을 했고요. 여기서 빨리 물자들을 모아서 성장을 좀 해야 돼요. 이 게임이 원래 시작하면은 3시간 뒤에 외계 생명체들이 이렇게 침공을 해오도록 설정이 돼 있는데, 제가 2시간으로 1시간을 줄였어요. 그래서 빨리빨리 와서 스피드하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빠르게 나무를 캐주도록 하고요. 이거를 바꿔서 만들어주고, 곡괭이 만들어서 돌멩이를 조금 캐도록 하겠습니다. 돌멩이를 캐자. 이렇게 빠르게 캐주고, 곡괭이, 도끼를 빠르게 만들어주고요. 이거를 챙겨. 빠르게 양도 잡고, 돼지도 잡고, 식량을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제 나무를 좀 캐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를 빠르게 한 세트 정도만 모으도록 할게요. 한 세트 정도면 뭐 충분하지 않을까 싶네요. 나무를 요 정도 캐왔고요. 이제 땅속 내려가서 자원들을 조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쪽에 땅굴로 내려가는 길이 있더라고요. 빠르게 캐서 내려가 보도록 합시다. 아이씨. 야, 나와, 나와, 나와. 이게 석탄이 1.17부터 텍스처가 바뀌었잖아요. 근데 바뀐 석탄이 이제 조금 정겹네. 이게 석탄이 이렇게 보니까 되게 힘의 가리가 없어 보인다. 여기 훈연기가 있으려나? 훈연기를 이렇게 만들거든요. 아, 이 버전이 낮아서 없네, 훈연기가. 이걸로 철도끼랑 철곡갱이 만들어야지.
이렇게 만들고 방패도 만들어. 이거를 참 몸에 착용. 이걸로 헬멧을 하나 만들고 씁니다. 고기 좀 먹자. 체력 회복을 좀 해줍시다. 네, 밤이 됐어요. 침대도 하나 만들어 두자. 리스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세이브를 좀 해놓고 챙겨서 떠나보도록 합시다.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조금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제가 생각을 좀 해보니까 이 버전이 1.12.2 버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일자 광질을 하는 게 어떤가 좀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일자로 파고 내려가서 한 Y11 존에 내려가고 거기서 광질을 하는 거지. 그래서 브랜치 마이닝을 좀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Y11 쪽에 적당한 광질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예, 어느 정도 준비가 됐습니다. 여기는 Y11 존이고요. 여기 이렇게 계단이 있고 이런 식으로 꾸며놨어요. 이제 이렇게 들어가서 안으로 두 칸 들어가서 이쪽으로 나오면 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넓혀 갈 겁니다. 창고도 하나 깔아놓자. 이런 식으로 해놓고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지금 메시지가 하나 떴어요. 무언가가 이 세상에 들어섰습니다. 이제 외계인들이 침공을 한 것 같은데, 보자. 다이아몬드가 투구를 만들어야 되나 이러면? 투구를 좀 만들고, 다이아몬드 하나 남았는데 이거 삽 만들고 바로 출발을 해볼게요. 다이아몬드 삽을 만들고 출발을 하도록 하자. 그래도 어느 정도 아이템을 맞췄으니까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잡으러 가봅시다. 뭐가 떨어져 있을라나? <laughs> 저거 뭐야? 우주선이 떨어져 있네? 이거는 어떻게 가야 되나? 싹호 올라가야 되나?
이렇게 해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계단이 있고요. 깜짝. 꺼져, 꺼져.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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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어우, 아프다. 뭔가 대쉬하면서 공격하니까 공격이 잘 안 막아지네. 도끼샷, 도끼샷. 옥상에 올라왔고, 비석이 있는데 얘를 잡아줘야 된다고 하네요. 잠깐만. 아, 뭐야 이것들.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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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프다. 꺼져. 꺼져. 오메. 오메. 잠깐만. 아, 젠되는 게 너무 빠르다. 안 돼!